안녕하십니까. 저는 주식회사 멀틱스에서 기업부설연구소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정희라고 합니다. 저희 멀틱스는 이천십일 년에 설립돼서 올해, 올해로 창립 십 주년을 맞이하고 있고 어, 중요한 도약을, 도약을 준비하는 기술 중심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또한 저희 멀틱스는 소셜, 소셜 벤처 기업으로서 어, 음성, 동작, 언어 등 인간의 의사소통 기술과 에이아이, 아이씨티 등 지능정보 기술을 융합해서 고령층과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들의 디지털 정, 디지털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서 어, 배리어프리 기술을 중점적으로 개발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배리어프리 키오스크는 이제 일반 시각장애인, 청각장애인, 그리고 고령층 등 이제 나이나 아니면 신체적인 장애로 인해서 어, 디지털 정보를 취득하거나 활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이제 주요한 의사소통 수단을 저희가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개발을 해서 적용한 키오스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즉, 어, 저희 배리어 피오, 배리어프리 키오스크에서는 음성인식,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음성인식 기술, 그리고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한국어 동작인식 기술, 그리고, 어, 휠체어를 사용하고 계시는 지체장애인분들을 위해서 화면의 높낮이를 조절한다는 등 어, 그분들이 충분히 어, 디지털 정보를 어, 원활하게 취득할 수 있게끔 하는 모든 어, 기술이 결합된 어, 키오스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은 이제 그 전, 뭐, 저, 전 세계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이 굉장히 이제 크게 어, 발전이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최근에 어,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, 사회 전반적으로 이제 무인, 비대면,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는 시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시대에 이제 고령화와 신체적 장애로 인해서 어, 디지털 정보 접근이나 취득 및 활용이 역량이 낮은 어, 사회적 약자는 이제 경제적으로, 사회적으로 점점 고립될 수 있는 그런 위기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시대입니다. 어, 정부에서도 저희 이제 이런 사회적 약자를 포용하기 위해서 어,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, 어, 법령을 개정하는 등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저희 키오스크 같은 경우에는 어, 정보 안내뿐만이 아니고 그분들이 이제 특히, 어, 행정, 그러니까 민원인의 행정 업무를 처리할 때 서식을 작성하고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요구한다는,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, 어, 저희가 이런 단순히 이제 그 음성인식, 동작인식 기술뿐만이 아니고 다른 그 정부 행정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병원, 병원의 그 진료 시스템이라든지 또 은행의 그 또 금융 시스템과 같이 연계를 해서 그 사회적 약자분들이 편하게, 어, 키오스크를 통해서, 어, 실생활에 필요한 업무를 직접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 좀 더 발전되고 사회적 약자분들이 다양한 모든 그 일상생활에 필요한 모든 업무를 그, 그분들이 편한 의사소통 수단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는 게 저희들의 앞으로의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네, 저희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어, 과기부가 주관하는 그 사-, 사회현안 해결 지능정보화 사업에 선정되어서, 어, 저희가 이제 그 앞에 말씀드린 사회적 약자가 주로 활용하는 일곱 종의 민원 서식을, 어, 키오스크를 통해서 직접 신청하고 처리할 수 있고, 어, 처리 결과까지 에스엠에스를 통해서 받아볼 수 있도록 하는 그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. 민원 서식 처리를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떤 민원이 진짜 필요하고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드리는 게 그분들이 도움이 될 건지의 니즈를 파악하는 게 제일 어려웠고요. 또 한 가지는 이제 아무래도 어려운 아이씨티 기술을 그분들이 쉽게 이제 표현하고 개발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해법을 찾는 것이 좀 어려웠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래서 저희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사업 초기 단계부터 그분들을 직접 모셔놓고 무엇이 필요하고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에 대해서 좀 회의를 자주 가졌습니다. 어, 또 한 가지는 지금 그 이 시스템이 이제 정보, 행정정보 시스템의 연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저희가 이번에 같이 함께 사업을 수행한 대전시의 도움을 받아서, 어, 해결했다고, 해결을 했습니다. 기금사업을 통해서 이런 사용자의 니즈를 반영한 제품과 서비스를 개발하였고 또 실제 민원 현장에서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을 통, 점이, 어, 사업을 통해 도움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기금사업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, 저희 기업이 비전과 이루고자 하는 기술적 가치와 사회적 공공 가치를 달성, 달성할 수가 있어서 이 사업의 참여자 일원으로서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. 또한, 어, 앞으로도 이러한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모든 기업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, 어, 사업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지원을 해주셨으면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.